안녕하세요, 하늘보고입니다. 오늘은 유향종 모음으로 준비해 봤는데요. 풍란이 좀 있고요. 그리고 저쪽에 이제 교배종 같은 게 좀 있고, 사계란이 있고 한란이 있고 그래요. 뭐 조사가 된 것도 있고 조사가 아직까지는 안 된 것도 있는데요. 찾아보니까 그래도 완벽하진 않더라도 좀 대충은 구도가 잡히는 것 같아요. 아직도 조사 안 된 것도 있고요. 가보겠습니다. 1번은 조사 안 됐어요. 팻말이 없으니까 풍란은 조사할 수가 없더라고요. 뭐 단엽종 같긴 같은데 이게 아주 오래된 거래요. 이거는 뭐 팻말이 없으니까 하는 방법이 없고요. 2번은 수해라는 종자인데, 수해. 촉당 한 얼마 가는 뭐 단엽성인가 봐요. 수해. 근데 아주 인기가 없는 거래요. 그런 게 있다고 아시고요. 그래서 촉당 1, 2만 원 가는 것 같으죠 아마. 근데 촉수가 많으니까 구입하시는 분의 입장에서는 에이 안 사 그러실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3번은 청해. 청해라고 있는데 이 청해가 뭐 호반도 있고 호도 있고 별의별 게 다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어떤 건 좀 비싼 것도 있고 그런데 이거는 뭐 거기에서 뭐 서반이 됐든 무슨 변이가 나오기를 기대하면서 기르는 건지 아니면 처음서부터 나오는 건지 그건 잘 모르겠고요. 요 청해는 한 서너 촉에 한 그래도 몇만 원 가는 것 같더라고요. 요 정도 작이면은 장터에 나온 거가 7만 원짜리 요거보다 좀 작이 적던데 뭐 그런 정도로 알고 계세요. 그냥 뭐 유향종이니까 풍란은 제가 그렇게 엄청 추천드리고 싶은 생각은 없어요. 저도 잘 모르면서 뭐 어떻다 이렇다 저렇다 하기도 좀 어려울 것 같고요. 팻말이 있으니까 그런 데로 한번 찾아봤고요. 4번은 이게 이제 어느 고수님께서 취개 갔다 그러시는데 취개인지 이것도 교배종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들어요. 뭐 하여간 뭐 향은 있겠죠. 뭐 길러보기도 하고 그러는데 요 5번은 지난번에 4만원에 인사를 드렸었는데 4만원도 어떻게 보면 참 비싼 거겠죠. 세 쪽에 4만원 비싸게 느껴질 수 있겠습니다. 요런 정도 그렇게 갈게요. 6번은 춘광. 오늘 하나 건진 거예요. 춘광이 뭔가 했더니 한란이에요. 한란. 한란 중투 춘광. 얼마나 갈까요? 이거 되게 싸더라고요. 요 정도 작이면은 요거 한 5만원 정도면 될 것 같더라고요. 중투가요. 참, 한란. 글쎄요, 재테크용으로 어떨지 모르겠어요. 한란 춘광 요거는 한 가격 조사해 보니까 한 5만원 정도 돼요. 그리고 이제 7번은 서반중투인데 요것도 교배종 아닌가 싶어요. 교배종. 향이 있을 것 같아요. 교배종이라면 요 정도 얼마 갈까요? 대개 이제 교배종이나 그 중국 춘란이나 그런 것들이 사계란이나 이런 것들이 촉당 한 2만원, 3만원, 4, 5만원 뭐 대충 그런 것 같아요. 그렇다면 그거보다는 이게 어떨까요? 요 정도면 요것도 뭐 서반중투 해도 교배종이라고 보면은 요거 한 5만원이면 될까요? 7번인 게 7만원 할까요? 재밌게 한번 가보시고요. 8번은 핑크 두화 복색. 요것도 교배종 같아요. 제일 밑에 대만이라는 글자가 있는데, 핑크 두화 복색, 두화 핑크 복색. 글쎄요. 사진도 조사가 안 되고요. 참 그런데 가격 조사 좀 그렇고, 요 정도 뭐 이것도 뭐 한 얼마에 사셨는지는 모르지만, 촉당 한 10,000원에서 요것도 한 5만원 정도 되면 될까요? 그렇게 하시고, 이거는 매매 사례가 이제 확실하게 있는 거니까, 환구하정 원판 핑크복륜화, 핑크복륜화? 그럼 복색화 아닌가요? 사진에서 보시듯이. 근데 그 곰믹스 2024가 이미지를 좀 길게 다루면은 이게 내보내기 안 돼요. 그러니까 인코딩이 안 된다는 얘기죠. 그래서 겁나는데, 광궁 뭐 촉당 한 20만원 정도 하는데, 지난번에 17만원에도 안 나가더라고요. 좀 그런 것 같아요. 그러면 장터에서 촉당 20만원 정도 안 팔렸으니까 15만원이면 적정선 될까요? 그러시죠. 뭐 15만원까지 한번 내려와 보고요. 10번 이 대부귀 중투는 가격 조사는 전혀 안 돼요. 대부귀 중투가 육종품이다 뭐 그런 거로 있고 그러는데, 육종품이라 그런지 자가 깊게 써 있고, 색도 극황으로 이렇게 있는 것도 있는가 하면 그냥 뭐 약해 보이는 그런 중투도 있더라고요. 다만 꽃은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. 요거는 좀 더 조사해 봐야 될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육종품이라고 하긴 하지만 굉장히 귀품이고, 괜찮을 것 같고요. 대부귀 복륜 같은 경우도 꽤 비싸더라고요. 아마 그것도 육종품으로 보여지고요. 그리고 이제 등치 큰 이 친구들. 11번은 금길리예요. 금길리. 저 금길리라고 하면은 도대체 뭔지, 그리고 이제 저 팻말 뒤쪽에 보면은 사계란 황화 이렇게 돼 있어요. 그러니까 그 난나라에서 그 사계란을 검색을 하고 쭉 내려가 보니까 이 금길리가 있더라고요. 저 사진 보셔요. 황화, 멋진 황화요. 그리고 이거는 사계란 중에서 굉장히 비싸네요. 무늬도 없는데.
촉당 10만원 정도씩 가요. 금길리는. 근데 이제 요게 새촉에 신화가 두 개 붙었더라고요. 그러면 30만원 간다는 얘기잖아요. 그게 팔린 거예요. 매매 사례가 그렇더라고요. 이게 그렇게 비싼가 봐요. 꽃이 좋아서 그런가요? 하여간 뭐 여기 있는 친구들은 오늘 다 유향종이니까 사신한양 요거에다가 조금만 더 보태면 사신한양이 될 것 같은데, 하여간 뭐 참고하셔요. 요 금길리는 촉당 한 10만원 정도 가더라고요. 30만원인데 이거 사실 분 아마 없으실 것 같고요. 여의금 24년 2월 3일날 땡땡땡 만원에 사셨다는 얘기인가요? <laughs> 참. 근데 이제 어느 분은 이게 금능변 중투 같다고 그러시는데, 무늬며 이건 좀 틀린 것 같아요. 사계란 중투가 맞는 것 같고요. 사계란 중투 하면은 글쎄요, 뭐 요것도 뭐 촉당 한 3, 4만 원 가나요? 글쎄요, 조금 틀려. 이거 여의금은 검색을 아직 못했어요. 그런 정도 지난번에 20만 원 말씀드렸었는데 뭐 확실하지 않으니까. 근데 이제 대개 요 정도면은 촉당 5만 원이면 총 20만 원 되거든요. 그게 적정선으로 보여지는데 이거 역시 구입하실 분 없을 것 같고요. 13번은 은하, 한란중투 은하. 뭐 어느 분은 뭐 우리나라 한란이 제주도에서 나온 한란이 일본에 가서 일본에서 등록이 되고 또 다시 우리나라에 들어온 거다 그러시는데 정확한 건 잘 모르겠고요. 그런 설이 있는 난들이 많죠. 춘란에도 그런 게 많이 있고요. 뭐 원래 일본의 지배를 받았었으니까 충분히 그럴 수 있다는 생각이 들고요. 요게 뭐 촉당 한 3, 4만 원 가는데 촉당 3만 원짜리 은하는 이 정도 무늬가 아닐 거예요. 이 정도 잘 길러진 은하는 촉당 5만 원 해야 될 것 같은데 지난번에 15만 원에 안 나갔죠. 13만 원 내려볼게요. 뭐 꼭 팔아야 되겠다 이제 그런 뜻이 있는 건 아니고요. 참고하시고요. 또 하나 배운 거 있어요. 14번. 요거는 사계란 중투 소심 백렴 같아요. 백렴. 팻말이 없어서 뭔가 그렇게 굉장히 고생을 했거든요. 백렴이 맞을 것 같습니다. 올해 신화가 꽤 많이 나왔어요. 백렴. 백렴이 촉당 한 2, 3만 원 갈 거예요. 백렴도. 요건 촉수가 굉장히 많으니까. 이게 그 전에 그 10만 원에도 안 나가더라고요. 근데 이제 이것도 뭐 향이 좋고 그러니까 사계란 중투 소심 백렴. 요게 전체로 따지면은 10만 원이면 굉장히 저렴한 거겠죠.
다시 사신안양을 위해서 요 정도 수준으로 구입을 해야 된다면 제가 제시한 이 가격에 도저히 살 수 없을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의 선택을 받아보는 거고요. 지난번에 판매가 안 됐었던 것이 가격 문제였었는지 인기가 없는 거였던지 그것도 한번 테스트하는 입장이고 그래서 꽤 많은 소득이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. 참고하시고요. 자, 오늘도 모두 모두 전론하시고 행복하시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